어, 일찍 일어났으니까 콜라를 먹는다.
어, 일찍 일어난 새가
저 피곤하다.
오리지널 taste 콜라를 먹는다.
와우.
한국에서는 제로 먹지. 근데 여기서는 찐으로 먹지.
울란까지 천오십 킬로미터 남았다는 소리 같대요. 겁나 끔찍하다.
우리 여기서 출발했어. 여기, 여기 찍고
자, 거기가 만년설입니다. 지금 여기는 알타이. 와우. 울란이 거기 있다고? 아, 거기 알타이니까 이렇게 슈.
저기 울란.
신기하다 이거는.
근데 이 호수, 호수를 댐으로 연결시킨 거겠죠?
우와, 근데 이거 멋, 멋있다.
음.
가보고 싶다.
하긴 아니 여기 강 강이 있지 않나? 없나?
캠프.
두다이 Mountain Rivers.
사란다 카드 and the people ruins of
카산트 카리안 Mountain. 그냥 이 근처 마을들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mountain river.
State 어? 언니 이거 팡도르다! 팡도르 맞지?
핑돌이 State worship 수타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도태우 같은데.
어, 뭔가 되게 이호태우 느낌 나.
쓰레기만.
이호태우도
근데 그 뒤쪽으로 가면 이렇게 쓰레기 주워야 되는 곳.
애기 수박 들고 가는 거 봐요.
너무 귀엽다, 쟤.
졸기탱 졸기탱.
힘세, 힘세.
응, 힘세. 야, 몽골 애기도 힘이 이렇게 세. 잘했어.
멘트 치세요.
여기 어디 거제도 같아요. 몽골에서 보기 힘든 방지턱이에요. 와.
거의 정지하듯이가.
어, 우리나라에서 상상할 수 없는 속도야. 응. 계속 풀려 이거.
이렇게 다정할 때도 있으세요.
아침이라 지금 아직 컨디션 좋거든요.
아니 나 지금 힘들어.
힘들어. 디폴트 값이에요. 하루에 진짜 백 번은 듣는 것 같아요.
약간 멋있는 장면 하나 건지려고 완전 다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작가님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안 뛰시고.
아, 저는 남들과 같은 사진을 찍지 않습니다.
어이.
아, 내 시선 훔치지 마라.
내가 먼저 봤다고 몇 번 얘기하는데.
아. 아이고, 아이고. 근데 그 시선을 훔친다는 게 그런 말이 있는 거예요?
그 같이 똑같은 구도를 보니까 얘랑 나랑 같은 걸 자꾸 찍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어.
찍으려고 어?
저는 일단 여기서 필름하고.
지금 둘이 같은 거 찍겠다고 막 뛰어가고 싸우고 막 난리 났어요. 멋있는 중절모 쓰신 할아버지가.
나는 근데 이미 뽑았어. 난 더 이상 찍지 않아도 돼.
예.
이야.
아, 지금 구글상으로 열 시 반이라고 된 거 보니까 그 열 시 반이 맞나 봐요.
아, 그러면 못 먹는다는 소리네요.
아, 근데 뭔가 굽는 거 같지 않아요? 냄새.
어, 굽는 냄새 나.
아,
어, 빵 냄새 장난 아닌데?
그냥 열어주세요.
그 문 두드려 볼까?
아,
걔 진상이라 그러겠지? 어, 근데 빵 냄새 미쳤는데?
불도 안 켜져 있긴.
열어봐, 열어봐. 오.
Hello.
오픈?
Is it open? Not, not open?
들어오라는 것 같은데.
Open?
오픈? 피자. 너무 감격스러운 순간이 있어요. 오늘 아침 우린 피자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피자 한 판에 이만 오천 투그릭이거든. 다 사간다. 너무 행복해 지금.
와우.
And uh, you bought uh, one pizza and that's all right. So do you want chicken?
We are buying chicken, so we.
Didn't you?
오늘 아침은 피자를 무려 두 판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문.
여기 지금 영업시간 아닌데 열어주신 거야.
여기 아직 문 열기 한참 전인데.
아, 치킨 네 개 모자랄 것 같은데.
지금 은서스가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피자, 피자, 피자 두 판에 막 엄청 많이 시켰는데 자꾸 은서스가 더 시켜야 된다고 난리.
치킨 네 개 모자란다고. 치킨, 어우, 치킨 더 시켜야 된다고 지금. 지금 어제 먹은 게 없어요. 어제 그 만두가 제 입에 안 맞아가지고 라면을 먹었는데 라면도 물려가지고 못 먹고 저녁에 시리얼 말아먹고 지금 속이 비어가지고 지금 약간 폭주 상태야 지금.
맞네, 맞네. 난리 났어.
아, 뭐야, 닭강정이 있잖아. 이거 우리 창규가 제일 좋아한다고.
아니면 이거, 이거 하나를.
소중하게 숙소로 품고 갑니다.
아, 커피
지금 먼저 먹으라고요? 네, 한 입 드세요.
특권이다 이건.
일주일 넘게 기다린 못 먹겠어! <laughs> 못 먹겠어. 일주일 기다렸어, 이 커피를.
어때, 맛은 어때?
운다, 운다, 운다.
진짜 맛있어.
아! 지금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피자와 치킨과 케이크를 양끝 사가지고 지금 한국 돈으로 한 육만 오천 원 썼죠.
이 커피의 씁쓸함.
우리 flex 지금 오지고요. 지금 숙소 가가지고 다 같이 맛있게 얌얌할 예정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진 씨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치즈 유제품 미친 것 같아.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몽골은 유제품 최고인 것 같아.
아, 감독께서 미안한데. 몽골은 모짜렐라 안 만들어. 그건 러시아산이.
안녕, 알타이 숙소. 즐거웠어. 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
유목민 게르로 갑니다.
바이, 알타이. 유목민 마을 가기 전에 마지막 문명입니다. 완전 겁나 큰 대형마트예요. 몽골에 이렇게 생각보다 큰 대형마트가 많아요. 그러니까 울란바토르에서 힘들게 막 짐 다 안 싸우셔도 됩니다. 유목민 마을에 갈 거라서 아가들 줄 선물을 사고 있어요.
자기가 거의 더 만 이천.
오빠 나 백 사줘. 오빠 저기 프라다 있어요.
하나에?
어, 여기 구찌도 있어요.
비싸네.
그 뭐가 좋은 거야? 저거 많이 먹던데 여우 있는 거.
누가 가면 알타이.
이거 이거 지엠오 지엠오라서 몸엔 안 좋거든?
식초는 따로 있어. 따, 딴 거야.
근데 맛있어.
그러면 더 살까? 큰 거 살까?
아이 그러면
콘치즈? 콘치즈면 이 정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마요네즈 남았나?
어, 큰 거 사야지.
이거랑 버터 사고 마요네즈 섞은 다음에 모짜, 모짜렐라 치즈.
두 통 사, 두 통 사. 이거 두 통 사, 두 통 사. 어, 두 통 사, 두 통 사. 개 좋아. 한 박스 정도는 사줘야지.
플러스.
아니 여기 술 많이 안 먹는 그룹이라고.
우.
스물네 박스 죽었다. 죽었다 이제. 이제 맥주 걱정 안 해도, 안 해도 되겠다.
유목민 마을 가서 선물로 드릴 보드카도 샀고요. 애기들 선물 줄 과자도 샀고요.
카드 못 나가. 못 나가.
갬성이 어딨어? 그냥 써. 편한 게 짱이지.
닦아주니까 좋아해.
얼게 콩콩콩.